안녕하세요. 슬우네집 슬우아빠입니다. 아, 실내인데 마스크 벗어야겠구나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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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왜? 아, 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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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써. 마스크만 벗으면 이래요. 나가는 걸 너무 좋아해서. 마스크를 써야지만 나가는 좋아요. 알았어, 깼어, 깼어, 깼어. 됐지? <laughs> 이제 한강 까꿍. <laughs> 이제 한강 가서 우리 맛있는 것도 먹고 우리 슬우 싱싱이도 타고 한강에서 봬요. 안녕. 아! 김반장 떡볶이라는 데가 있어?
김하나 저기야, 여기 아니야.
아, 그래? 잠실새내 여기는 원래 칼라분식 국물 아니야? <laughs> 너도 보고 있었어? 아, 예예예예. 슬우야, 이거 얼른 포장해서 우리 가자. 슬우야. <laughs> 아, 여기 야채튀김이 맛있구나. 저희 맨날 떡볶이만 먹어보다가 여기 송파구 일 등. <laughs> 다시 한번 송파구 일 등 떡볶이집 진짜 맛있어요.
여기가
저희 우리 송파구에 떡볶이집 많이 가잖아. 근데 여기, 여기가 진짜 일 등이야.
원래 방이 방이시장이 일 등이었는데 여기가 바뀌었어.
어, 방이시장, 저, 방이, 방이시장 송, 송파동에도 많이 있고 헬리오시티 근처.
여기가 일 등. 방이시는 아니 이 근처에는요 부산 떡볶이 스타일이 아무데도 없어요.
여기가 새마을시장 송파구 일 등.
여기가 일 등이야.
응. 와, 날씨 좋다. 슬우야. <laughs> 슬우야, 아이고 신나. <laughs> 어그적어그적 드셔. 에?
진짜 맛있어.
와, 우후. 에이. <laughs> 진짜 귀엽다. 아이고 힘들어. 너 주스 좀 먹어. <laughs> 어이구 귀여워. <laughs> 아이고 신나. 그대 기억에.
진짜 왜 저래?
<laughs> 이런 거 좋아? 막걸리 먹고.
그만해, 창피해.
지난 사랑이.
그래서 왜 그래?
알았어. <laughs> 안녕.
어, 여기 건너.
알았어.